자녀의 현재 위치부터 모바일 유해 사이트, 스마트폰 사용 습관까지 걱정 많으셨죠? 이제 우리 가족 모두의 보호를 위해 든든한 케이티 안심박스로 안심할 때! 먼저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로그인과 페어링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케이티 안심박스 앱을 실행한 후 부모님은 보호자를 선택합니다. 다음 로그인 창에선 휴대폰 번호 로그인 또는 케이티 아이디로 로그인해줍니다. 로그인 후 사용자 명의의 보유 회선 목록에서 사용하실 회선을 한 개 선택합니다. 케이티 통신사 가입자가 아닌 경우 회선 목록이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용약관 동의를 누르고 다음 버튼, 원하는 닉네임을 설정하고 회원가입을 선택하면 끝! 자녀의 경우 보호 대상자를 선택하고 케이티 로그인을 해줍니다. 로그인은 휴대폰 번호 혹은 케이티 아이디로 가능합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사용자 명의의 보유 회선 목록에서 사용하실 회선을 선택합니다. 이용약관 동의를 하고 마지막으로 프로필 사진과 닉네임을 설정하시면 회원가입 완료! 케이티 안심박스 가입 후 네 가지 필수 권한에 꼭 동의를 하셔야 문제없이 원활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디바이스 관리자의 사용 권한, 다른 앱 위에 표시 권한, 사용정보 접근 허용 권한, 접근성 권한에 모두 동의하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다음은 페어링하는 방법입니다. 자녀 휴대폰의 가족 연결 페이지에서 가족 연결하기를 선택, 보호 대상자 추가하기를 터치하면 팝업창에 뜬 자녀의 휴대폰 번호와 페어링 코드 여섯 자리를 보호자 휴대폰 팝업창에 입력합니다. 페어링까지 완료하시면 우리 가족 모두의 보호를 위한 준비는 끝!
현준이 학원이네? 네, 여보세요? 뭐라고요? 현준이가 학원을 안 왔다고요? 너 어디야? 학원 안 가고 어디 갔어?
자녀의 위치가 궁금하실 때가 있죠? 로그인과 페어링이 완료되면 자녀의 실시간 위치를 파악할 수 있어요. 홈화면 하단에 위치 버튼을 터치해보세요. 보시는 것처럼 지도에 자녀의 최근 위치가 표시되며 자녀별 실시간 현재 위치는 물론 최근 일주일 동안 시간대별로 자녀의 이동 경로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의 위치 프로필 아이콘을 누르면 자녀의 배터리 잔량 확인까지. 아! 그리고 자녀에게 혹시 모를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홈화면 우측 하단에 에스오에스 버튼을 누르면 보호자에게 긴급 호출을 보내드리니까요. 우리 부모님들, 자녀들에게 꼭 알려주세요.
엄마, 이게 뭐야?
응. 이게 뭘까?
어머, 어머, 어머. 허, 이런 게 왜 나와? 어.
자녀의 휴대폰에 유해 사이트가 걱정되시죠? 케이티 안심박스에서는 유해 차단 관리 기능도 제공합니다. 유해 차단 관리는 자녀의 휴대폰에 노출될 수 있는 유해한 웹사이트나 앱을 미리 차단 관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홈화면의 사용자 요약 카드를 보시면 카드 색상과 일러스트를 통해 자녀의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카드의 색상이 파란색일 경우 유해앱 접근 횟수가 영일 때, 카드의 색상이 빨간색일 경우 유해앱 접근 횟수가 일 이상일 때, 그리고 미소 짓는 일러스트는 보호 가이드가 적용돼 있을 때, 놀란 표정의 일러스트는 보호 가이드가 적용되지 않아서 적용이 필요할 때를 말합니다. 앱 차단 설정 탭에서는 휴대폰에 설치된 소셜 앱의 on off 버튼을 이용해서 제한할 수 있고요. 사이트 차단 설정 탭에서는 보호자가 접근을 막고자 하는 사이트를 설정하고 추가할 수도 있답니다. 앞으로는 케이티 안심박스로 안심하세요.
아들, 이거 먹으면서 해. 너 게임해? 공부하고 게임한다며?
자녀의 휴대폰 사용 습관이 고민이셨죠? 케이티 안심박스가 도와드릴게요. 홈화면 하단에서 보호 가이드를 터치해보세요. 보호 가이드는 자녀별 이용관리를 한 번에 설정하는 관리 메뉴입니다. 유해 사이트 기본 차단 그리고 열공 모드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사용의 편리함을 위해 추천 보호 가이드도 제공하고 있어 비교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호 보고서에는 자녀별 휴대폰 이용 내역 레포트와 전일, 전주, 전월 사용자의 이용이 통계된 그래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녀 휴대폰에 모바일 데이터와 와이파이가 오프되어 있으면 위치 조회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정확한 위치 안내를 위해 자녀 외출 전에 데이터와 와이파이가 켜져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주세요. 우리 아이 안심 지킴이 케이티 안심박스.